안녕하십니까.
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이거 어떻게 할래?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지.
네.
무슨 공식?
아, 그 뭐냐.
합차 공식.
아, 합차 공식. 네. 그럼 지워지기.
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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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지지.
네.
그러면 A, B, C가 있으니까 요거에서 빼면은 B에서 빼면 1이지.
네.
B에서 C 빼면 마이너스 1이 되겠지.
C 마이너스 하면 2 되고요.
이거 뭐 I가 나오니까 답이 나오겠지. Very nice. 그 다음에 얘는 3에 12 플러스 1이 되겠지.
네.
그 다음 안 나와.
네.
그리고 다시
3의 x 더하기 3의 x 마이너스
내가 다시
3의 3승 플러스 1, 3의 3승 마이너스 1.
내가 다시
3의, 아, 3.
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? 근데 20과 30이니까 얘는 터무니없이 크니까 제껴야겠지.
네.
얘는 28이 되겠지.
네. 이거 두 개 곱한 거?
아닙니다. 9 더하기 3 더하기 1은 얼마? 13이 되겠지. 그럼 28 되네, 28. 에?
네.
이렇게 하면 26도 돼, 안 돼?
되죠.
4, 9, 7.
뭘 다 하시려고요?
뭐 좋은 거 없나?
저희수 두 개밖에 없잖아요.
아니, 뭔가 될 것 같은데. 2, 2, 2. 4 곱하기 7은 28 했구나. 이거 더 이상 없지. 그러니까 54 나와, 안 나와?
네.
너무나 재밌지?
재밌습니다.
다음 2x 플러스 1의 제곱이 5지.
네.
그럼 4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니까 마 4는 0이 되겠지.
네.
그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0 나와, 안 나와?
네.
그러니까 이걸로 나누란 말이야. 8x로 쓸 수 있어, 없어?
네.
14x가 되지.
네.
그러니까 얘는 14x랑 같으니까 14 x는 7에 2x지. 그래, 안 그래?
네.
근데 2x가 루트 5 빼기 1이니까 이게 답이 되겠지.
오케이?
네.
서비스 한 개 더. X 빼기 y지.
네.
X 빼기 y 나와 안 나와?
아,
칙칙. 그럼 8분의 xy가 되겠지. Xy만 여기서 구하면 되지.
네.
너무 쉽지?
네. 네.
왜?
아니에요. 굉장히 쉽습니다.
8이고 이게 8이잖아.
X만 2 아니에요?
8xy 24는 그렇지. 빠르네 계산. 그래서 4분의 1이 되겠지.